아빠 몰라? 아직?
엄마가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
간니닌니 패밀리.
저 망했어요.
망했어요.
수미, 수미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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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, 이리 와. 너 뭐하니? 카메라. 뭐, 뭐해? 썸미! 아이고, 이제. 뭐하니, 너?
우와!
어! <laughs> 뭐야? 왜, 뭔데?
아니요.
뭔데? 어우, 이거 카메라 예쁘게 나오는데. 뭔데? 왜? 뭔데?
아니, 엄마 진짜 죄송해요. 화내지 않기 일단 첫 번째.
첫 번째 레슨. 화내지 않기.
에, 에.
두 번째 레슨. 뭔데?
아니, 화내지 말고
뭐, 뭐, 무슨 상황이야? 지금 이거 무슨 시츄에이션이야?
약속해.
두 번째 레슨. 약속 따윈 하지 않기.
약속했다. 화내지 않기로.
뭐라는 거야? 뭐야?
아니, 화내지 마.
표정 왜 그래?
아니, 친구랑 가다가 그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그 노란색 보도블럭 있잖아요.
어. 응. 모르지. 아, 어, 어. 볼록 튀어나온 거?
어, 거기에 핸드폰을 떨어뜨렸거든요.
요철? 응. 무슨 핸드폰? 누구 핸드폰? 불과 어제 바꾼 핸드폰?
뭐지 하면서 딱 열었는데 주르르륵 하면서 막 물이 새는 거예요.
핸드폰 속에서 물소리가 나요.
네.
고생했어요. 엉엉유유.
어제 아빠가 리퍼 받아온 그거? 아니, 뭐 근데 뭐 떨어졌으면 뭐.
응, 깨졌어.
뭐라고? 뭐라고? 뭐라, 뭐라고, 뭐? 왜?
아니,
진짜? 정말로?
그 폰 케이스를
뭐냐? 저 망했어요. 그거야? 어, 어. 그. 뭐야, 이거? 이게 뭐냐? 이게 무슨, 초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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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박살났는데?
폰 케이스 끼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폰 케이스가 이거 예전에 엄마가 꼈던 그 폰 케이스여가지고 깨질 때 이것도 같이 깨졌거든요.
응. 응. 폰 케이스가 깨졌다고?
막 이렇게 조금 흠집 같은 거 계속 나고 터졌을 때.
아, 야, 이거 아빠가 그 리퍼 받아올 때 거의 두 시간 애를 쓰면서 받아온 데다가 돈도 십일만 원이나 들어간 거야. 불과 어제.
근데 내가 그래서 내 떨어뜨린 내 잘못이기도 해서 내가 지금까지 돈을 모아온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뭐지? 수리점인 줄 알고 그 원래 우리 핸드폰 사던 데 있잖아요. 거기를 들어갔는데 수리해달라고 했는데 그 거기에서는 수리를 못 해준다 해가지고
어, 당연하지. 거긴 수리점이 아닌걸?
그래서 이 정도 깨진 거랑 이거 초록색 빔 나오는 거 수리하려면은 어느 정도 돈을 써야 하냐 했는데 보험 들어있으면은
야, 이거 보험이 연달아 될까? 지금 어제 보험으로 바꿔온 거잖아, 지금.
보험 있으면 이십만 원 정도 한다 해서 내 돈으로 하려고.
와. 아니, 지금 네 돈 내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연히 잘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엄마 리은이 돈으로 할 거야. 뭐 하는 거. 이건 리은이가 잘못했어. 하루 만에 그러면 어떡해. 이건 말이 안 돼. 당연히 그 부분은 네가 책임져. 근데 아빠가 너무 화를 낼 것 같은데? 아빠 몰라? 아직?
엄마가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아, 아빠가 화낼 텐데 알았어. 한번 할게. 아유, 진짜 완전히 작살인데 이거 완전히. 와, 심지어 야, 숫자가 사사사야.
네?
어디에요?
작업실이죠?
그래요?
음,
놀라지 말고 들어.
왜?
음, 자, 두 가지 약속을 지켜.
어,
일 번, 놀라지 않습니다.
어,
이 번, 화내지 않습니다.
어,
했어? 음, 리은이가 어, 친구랑 저녁을 먹고 들어오다가 횡단보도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렸어.
음, 음, 음,
액정이 나갔어. 나름 또 되돌아가가지고 그 통닭 파는 데 있잖아요. 거기 우리 이제 핸드폰 한 데 거기까지 갔었나 봐.
어,
이거 어떡하냐고.
음,
요거 고칠 수 있, 고쳐주라고. 막 거기서 했나 봐. 돈 드릴 테니까 용돈 모아놓은 거 있으니까 고쳐달라고.
음.
그랬더니 여기서 못 고치는 거라고. 네, 어쨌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빠가 엄청 화낼 것 같다고. 진짜 죄송하다고. 그랬습니다.
케이스를 꼈는데도 액정이 나갔다고?
음, 음. 내가 아침에 그랬거든. 야, 이 케이스 이거 너무 낡았다. 이거 바꿔야 되겠다. 이랬거든. 여보세요?
잠깐만.
음,
액정이 금이 간 거야? 응, 액정, 액정. 앞면? 응, 앞면인데 이렇게 한 줄로 쫙. 화면도 막아놨어? 어, 화면이 한 줄로 쫙 이렇게 무지개 빛. 근데 그게 중복으로 보험 그게 되나? 그치. 어차피 보험을 계속 들어놓은 거니까. 음.
월요일 날 되네. 내일은 예약이 꽉 찼대.
어, 그럼 이거 뭐 핸드폰 못할 정도는 아니거든?
음.
그냥 화면만 그런 거라 주말에 예약이 되면 다음 주말에 해서 나랑 같이 가는 건?
일주일 단위로 예약이 가- 가능해서, 그럼 월요일 날 다시 해.
아, 이거 어쨌든, 아, 그럴까? 응, 알겠어요.
음,
음.
음.
기다려보자. 근데 중요한 건, 어, 리나? 너 대죄졌니? 물론 잘못은 했지만 그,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하진 마. 왜 그래. 지금 예약을 잡기로 했고요. 이거는 리은이가 실수로 한 거고, 처음이면 엄마가 넘어갈 텐데 어쨌든 이게 한번 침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, 뭐 침수는 물론 우리 리은이 잘못은 아니지만, 아, 용돈에서 제하겠습니다. 그걸 너가 모아둔 돈을 한꺼번에 하지 말고 차감하면서 다 갚도록 합시다.
네.
그래서 이거는 리은이가 책임지는 걸로 할게요. 핸드폰 케이스 조금 좋은 거 단단한 거 써가지고 보호해줄 수 있는 걸로 해야 되고, 여기에도 강화 유리를 붙여야 돼. 물론 이게 어제 리퍼 받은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필름을 씌울 시간조차 없었던 거 엄마는 그건 알거든. 근데 여하튼 손에 힘이 없는 거야? 응? 힘이 없어? 하, 우리 리은이 지금 많이 울적합니다. 댓글에 힘내라고 좀 글 남겨주세요. 뭐 이럴 수도 있는 거다. 투닥투닥 하면서. 그치 그치. 오늘은 여기까지 시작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 아, 그래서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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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